저희 BBQ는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. 다른 프랜차이즈는 이렇게 운영과장님들이 자주 오지도 않으시고 아침이나 저녁이나 과장님한테 전화를 하면 항상 도와주시고, 회장님하고 사실 면담할 일이 많지 않잖아요. 근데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뭐 회장님 마인드나 이런 것도 엿볼 수 있고, 예, 그런 점이 좀 다른 프랜차이즈하고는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유일하게 치킨 대학이 있잖아요. 가보면 정말 치킨에 관한 정보가 거기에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BBQ를 하는 모든 사장님들이 그런 데는 좀 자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사장님 분들이 3개월 동안은 거의 자리를 안 떠야 될 것 같아요. 정확하게 오픈을 하고 정확하게 마치고, 대다수의 분들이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오늘 장사 안 됐어. 예, 배달하는 사람 인건비 아까워. 오늘은 집에 가. 손님이 없더라도 시간을 지켜서 앉아있으면 소비자들은 머리에 기억을 하고 있어요. 그 시간을 절대로 놓치지 말고, 물론 내 노하우가 암만 많아도 BBQ라는 긴 세월 동안 운영하신 분들이 가르쳐주는 게 더 저한테는 와닿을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. 어렵다. <laughs> 비가 오나 눈이 오나 BBQ와 함께 행복한 세상. 큐! <laughs>